네, 시작하면 될까요? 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음 전도 운동 때문에 이곳에 전도학교에 여셔서 제자들이 훈련받게 하시고 현장 살릴 은혜와 응답으로 하나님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가는 모든 곳에 전도와 선교가 흐르게 하시고 만나지는 모든 영혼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이 심겨지는 제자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성경은 어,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과 역대상 십육 장 이십구 절인데 우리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은 잘 아시니까 우리 역대상 십육 장 이십구 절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역대상 십육 장 이십구 절인데요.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제물을 들고 그 앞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경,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아멘. 우리가 하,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은 어, 그리스도인의 생활에 있어서 사실 당연한 것이죠. 그래서 사실 세상에서 제일 쓸데없는 질문이 그건 것 같아요. 주일날 어디 가도 됩니까? 그거 왜 저한테 말합니까? <laughs> 주일날 어디, 어디 가도 됩니까? 어디 가도 됩니까? 상관없지 않습니까, 사실은? 근데 여러분, 예배 드리는 것이 그리스도인이 당연한 게 맞아요? 아니면 특별한 일입니까? 당연한 거잖아요. 이거를 새생명 새생활 우리 일과를 보면 알겠지만 구원의 길이잖아요. 저는 딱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전에 이전에 회사원이 다니던 회사가 있었는데 급하게 파견을 받고 다른 회사로 옮기게 된 거예요. 근데 그 회사원이 전에 있던 회사와 너무 좋아서 그 회사에서 했던 걸 계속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다른 회사에 취직하니까 거기 업무를 똑같이 할 수 없지 않습니까? 사람도 다르고 환경도 다르고 심지어 위치도 다르고 길도 다른데 똑같이 하면 어떻게 될까요?
막히겠죠. 구원이 그거지 않습니까? 구원은 우리가 구원받은 그 순간 이전에 흑암 권세 안에서 했던 그것들이 이제 더 이상 우리에게 맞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하는 생활이라는 제목이 정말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 뭐냐? 예배는 그래서 선택이 아니고 당연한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생활은 그리스도인의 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이다. 예배란 피조물로서의 인간이 삼위일체 되신 창조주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다. 왜냐? 첫 번째가 예배의 대상이 드디어 바뀌었습니다. 이 메시지를 우리 현장에서 전파하다 보면은 이 메시지를 듣는 사람들이 이 예배의 대상이 이제 바뀌었다고. 세상 많은 사람들이 지금 생명 없는 나무나 돌로 많은, 만든 우상을 섬기고 있는데, 세상의 것과 돈, 권력, 과학의 우상을 숭배하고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은 창조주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적인 것에 불과한 것이죠. 그래서 계시록 사 장 팔 절, 계시록 사 장 십일 절, 계시록 오 장 구 절, 십이 절, 십삼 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이 우리를 예배할 수 있는 대상을 이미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는 우리가 선택이 아니라 당연한 것이고 뭐 필수다 이런 말도 아니에요. 그래서 이 우리가 이 메시지를 함께 현장에서 나누다 보면은 저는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예배를 왜 드려야 되냐? 예배를 왜 드려야 되냐? 이 질문에 답하실 수 있습니까? 예배 왜 드려야 되냐라고 했을 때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 우리를 예배하기 위해 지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 사 장 팔 절에도 <clears throat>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랑하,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니까 예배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그 순간 어, 그림을 그리면 관계가 뒤바뀌어 버리는 거예요. 아, 아까 회사 얘기했듯이 더 이상 지금 저희 사모가 밥을 못 먹어요. <laughs> 임신했거든요. 예, 모르시는 분이 아직 계실 것 같아서 공개적으로 육 주, 지금 칠 주입니다. 밥을 못 먹어요. 근데 뭐가 변한 거예요? 상태가 변한 거예요. 이름 다 아시죠? 양현지 다 아시죠? 예. 직분도 사모잖아요. 안 변합니다. 사람. 안 변했어요. 뭐가 변했어요? 상태가 변한 거예요. 그래서 변하니까 안 되는, 밥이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방금 김밥이랑 라면 사다 주고 왔는데 상태가 딱 변하니까 더 이상 안 맞는 거예요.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예배를 위한 바른 자세가 있어요. 예배는 우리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거룩하고도 진실되게 드려져야 된다. 하나님께서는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만을 향한 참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을 축복하신다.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 이십 절 이십사 절, 전도서 오 장 일 절, 일 절에서 이 절 말씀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는 예배가 돼야 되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만 바라봐야 되는데 하나님만 바라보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 예배 속에 우리 전도서 오 장 일 절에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하여 말씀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하니라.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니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결국엔 예배가 교회 와서 드리는 예배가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십사입니다. 예배도. 그래서 예배의 내용이 뭡니까? 우리 가장 중요하죠. 찬송, 기도, 말씀, 헌금. 결국에는 그리스도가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계속. 찬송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드러나야 돼요. 기도를 통해서도 그리스도를 통, 그리스도를 통한 기도가 시작돼야 돼요. 말씀도 우리가 말씀을 경청하고 순종하고 의지를 다지죠. 그리스도 안에서. 헌금도 그리스도 안에서. 많이, 많이 좀 생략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공예배가 공예배란 믿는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공동체적으로 드리는 공식 예배를 말하는 것인데, 우리 낮 예배, 주일 오후 밤 예배, 수요 예배, 기타 예배 이렇게 하시죠. 이런 질문을 받아본 적이 있어요. 예배를 많이 드리는 게 좋습니까? 아니면 적게 드리는 게 좋습니까? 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기에 대한 답이 제가 어제 토요 메시지 들으면서 딱 답이 난 것 같은 게 뭐냐? 사람은 각자의 영양소가 있잖아요. 필요한 만큼의. 저도 영양소를 과다 섭취해서 피해를 본 사람으로서 정해진 양이 있어요, 사람이. 그 양을 채워야 돼요, 어찌됐든. 내가 흑암 세력에게 붙잡혀있던 세월이 이만큼인데, 어, 난 예배 한 번만 드리면 돼. 이건 본인 생각이죠. 어, 난 예배 두, 난 예배 두세, 두세 번, 네 번 드려야 돼. 많이 드려야 된다, 안 드려야 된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 지금 내 영적 상태가 어떠하냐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를 잘 드리기 위하여 지각하지 말라.
이거 제가 오늘 초등부 예배 때도 말했는데 록펠러는 한 시간 전부터 와서 예배에서 응답받았죠. 아, 갑자기 웃으시는데 우리 선생님들이. <laughs> 네, 그런, 그런 저격한 건 아니고요. 그리고 단정하고 정숙하게, 그리고 앞자리부터 정돈해서 앉고 마음과 뜻을 다하여 예배드려야 된다. 저는 어, 제가 하나님 사랑 그리고 그리스도 진짜 딱 깨닫고 나서 예배드리고 가는데, 제가 교회에 좀 약간 좀 마음에 들어했던 친구가 있었어요. 그 여자 여자가 있었는데 얘가 교회 맨날 예쁘게 하고 오는 거예요. 예, 양사문 맞는데요. 아무튼 그렇다고 해야 살겠죠. 네, 맞는데 얘가 저한테 말을 했는데 예쁘게 하고 오니까 사람들이 다 예뻐하는 거야. 아, 예쁘다 예쁘다 이래서 아 그래서 어, 예쁘다 이러는데 어느 날 제가 얘가 나 저한테 그런 말 하는 거예요. 교회 올 때 자기는 결혼식 간다는 <laughs> 마음으로 온다고. <laughs> 뭐냐, 최고의 모습, 최고의 상태. 전날 잠까지 조절한대요. 어 그래서 어, 네 믿음이 나보다 낫다. 그래서 근데 사실 그게 맞지 않습니까? 예배하는 생활. 근데 오늘 이 새생명 새생활 이 십, 그동안 막 일 강, 십 강에서 이 한 장에서 증가돼야 될 메시지잖아요. 우리 이제 십일 강 정도면은 이제 교회, 교회로 연결되어지고 교회 안에서 이제 삶을 배우는 단계가 될 것이란 말이에요. 제가 이 십일 강을 해보, 현장에서 해보니까. 그런데 실제로 예배에 대해서 이 개념이 많이 없으신 분들 되게 많아요. 그래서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이 진짜 예배가 무엇인지를 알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 뭐 이거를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이렇게 되면 율법이 되고 정죄가 되지 않습니까? 예배를 잘 드리기 위해서 지각하지 말고 미리 준비할 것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지각할 상황이 생기면 어떡합니까? 그리고 단정하고 정숙하게 했는데 전날 막 공장에서 일하시고 그런 분들은 어떡하겠어요? 그러니까 그 대상자의 상태와 상황을 보고 이 사람이 진짜 온전히 하나님만, 그리스도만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그것을 어디서 발견하게요? 예배 속에서 발견할 수 있도록 돕는 거예요. 예배 속에서. 모든 그 축복을 예배 속에서 발견하도록 돕는 것이지 않습니까? 저는 그래서 팀사역 막 내가 이 사람 팀사역해서 이 사람 이렇게 됐어. 맞는 말이지만 근본적인 원인은 뭡니까? 이 사람과의 나와의 하나님과의 교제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의 역할이 이 사람과의 포럼에서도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삼 분 안에 마무리할 텐데요. 제가 기도하면서 여러분들 오늘 이 예배하는 생활 말씀을 딱 보시면서 정말 현장에서 만납니다. 예배 왜 드려야 됩니까? 기도 왜 해야 됩니까? 전도는 생각도 못하는 사람 많고요. 근데 예배를 우리가 형식적으로가 아니라 그 사람의 영적 상태에 맞춰서 이 사람이 예배 속에서 답을 찾을 수 있도록. 그래서 예배하는 생활이죠. 저는 설, 저는 청소하다가도 은혜 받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뭐 하다가도 은혜 받고 뭐 하다가도 은혜. 결국에는 이 일 강부터 십 강까지 쭉 나와 있지만 이 메시지가 근본적인 걸 딱 치유하고 이제 복음화 되어져 가고 이 속에서 이 사람이 진짜 이십사 속에서 계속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언약을 계속 발견하는, 발견하도록 돕는 것인데 결국에는 이 메시지가, 이 십일 강 메시지가 예배 속에서 발견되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 다락방, 지역 다락방 해보시면 다 아시지 않습니까? 결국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잖아요. 예배하면서 그 속에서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그 말씀이 나의 해답이 되고 그 말씀 붙잡고 현장에서 기도하게 되고 그, 기, 그 말씀을 내가 있는 집에 가서 내가 있는 현장에서 예배드리면서 기도하면서. 그래서 지금 이 예배의 대상을 흑암이 싹 바꿔놨다는 거예요. 경제, 우상, 자녀, 상태, 환경, 여기에 이게 다 우상이 되게 만드는 경배의 대상 자체를. 저는 그래서 제가 예배팀을 십사 년 섬기다 보니까 어, 여기 예배하는 생활 딱 말씀 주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뭡니까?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그러면 이전에 했던 이전에 했던 행동, 음식 더 이상 안 맞아야 돼요. 우리가 이렇게 허용해 주지만 사실은 그 사람이 뭐예요? 아직은 그 죄의 상태에 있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벗어나라 이렇게 해서 벗어나는 게 아니잖아요. 결국에는 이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그 순간 이미 다 끝났다는 거예요. 저는 그 확신 가지고 항상 여기 현장에서 이렇게 사역을 하거든요. 예수 그리스도 이 사람이 진짜 믿었다 하면 더 이상 흑암의, 흑암의 잔재들은 사실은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이 육신적으로 막 이런 것들 아직 오해되고 막 이런 거 있기 때문에, 근데 그런 모든 답들이 예배 속에서 발견할 수 있도록.
좀 이렇게 돕는 우리 한, 한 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도신경과 주기도문을 미리 암송해 둡시다. 정말 중요하죠. 사도신경은 우리가 신앙 고백문으로서 내가 무엇을 믿는지가 정확하게 남겨 있습니다. 혹시 사도신경 집에서 조용히 한번 읽어보신 적 있습니까? 저는 진짜 그때 인생의 해답을 얻더라고요. <laughs> 아, 내가 믿는 게 이거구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거 새신자가 사도신경만 제대로 외워도 자기가 무엇을 믿는 경배 대상 자체가 바뀌어버려요. 그 주기도문은 무엇이에요? 우리가 이전에 다른 것을 구했잖아요. 그런데 다른 것을 구했는데 이제는 새로운 것을 하나님 주셨다니까요. 하늘에서 주시는 것들을 주시는. 그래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조금 비약적으로 사도신경을 사도신경을 진짜 믿으면 주기도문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맞지 않습니까? <laughs> 내가 뭘 믿는지를 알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냐, 그 길이 예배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우리 성도님들이 한번 오 번에 도전해 보는 걸로, 지각하지 말고 <laughs> 미리 와서 앞자리부터 정돈해서 앉고 마음과 뜻을 다하여 예배드려야 하고, 그리고 단정하고 정숙하게. 제가 그래서 우리 친한 렘넌트들에게 이렇게 팍 하는 친구들에게는 몇 번 얘기해요. 집에서 진짜 아끼는 옷, 아끼는 옷 있지? 이러면 다들 막 있다고. 나이키 막 이렇게 박혀 있는 걸 막 있거든. 그런 걸 입고 교회 와야 된다고. <laughs> 제가 제가 우리 교회 권사님들 탁 봤습니다. 결혼식 때 다들 저런 옷이 있으셨구나. <laughs> 깨달았습니다. 아, 다들 이렇게 입으실 수 있구나. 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우리가 우리가 진짜 예배하는 생활. 어, 그래서 이거를 현장에 어, 경배의 대상이 바뀌어버린 자들이 그리스도로 경배의 대상을 다시 바꾸고 현장에 이 예배를 통해 모든 현장을 회복할 수 있도록, 또 이것이 전도와 선교로 연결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인도받는 시간 되시길 기도합니다. 지금 이십팔 분인데 삼십 분에 시작하는 걸로 알면 될까요? 네, 네, 그럼 바로 다음 강의.